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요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나서 이 장입니다. 이 장 우리가 다시 회복의 자리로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일 장의 마지막 상황 우리 함께 한 번 더 리뷰하고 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요나가 듣지 않죠. 요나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데도 여전히 거절합니다. 그리고 죽기를 선택하고 결국 바다에 던짐을 당하게 되죠. 일 장의 주제가 숨바꼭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하나님은 이미 다 요나의 상황과 형편을 알고 계시죠. 그 증거가 뭐죠? 일 장의 마지막에 보시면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겁니다. 요나의 상황과 형편을요. 그래서 이제 이 장으로 이끄시는 거죠. 먼저 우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온 세계 열방 창조 세계를 다 다스리시는데 사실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히게 된 것 삼 일 동안 이것은 기적으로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이 우리 현대신학 혹은 이 현대세계에 들어오면서 이성을 최고의 가치로 놓습니다. 찬양합니다. 그래서 기적과 이적, 예수님의 탄생이나 혹은 이 마리아가 처녀가 임신한 것과 그리고 이러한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들, 뭐 지금 말씀드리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는 것들, 이러한 기적과 이적을 성경, 성경에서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부분들을 다 제거해 버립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기적을 빼면 성경의 첫 표지와 겉표지만 남을 것입니다. 사실은 창조 세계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큰 신비고요, 기적이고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우리가 믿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모든 기적과 이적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합니다. 역사적인 사실과 진리로 고백합니다. 이것을 먼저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요나는 죽기를 원했고 죽기를 바랬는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다시 살립니다. 그래서 어디로 이끄시냐면 기도의 자리, 회복의 자리로 하나님이 그를 강제로 이끌어버리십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 보시면 요나가 물속에 배, 물고기 뱃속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하나님 은혜의 신비는 종종 밑바닥에서 경험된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이 바닥에 이르렀을 때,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을 때, 모든 방법과 수단들이 다 무너져 버릴 때, 그때가 바로 마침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우리의 마음이 열리는 때입니다. 요나가 올라가는 방법은 다름 아닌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은혜의 가장 큰 신비를 배우는 곳은 흔히 밑바닥, 가장 아래입니다. 하나님과 요나가 단 둘이 남겨졌을 때 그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밑바닥에, 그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신 거죠. 우리의 삶에서 요나와 이 말씀을 함께 우리가 접목해 볼 때 요나가 기도의 자리, 회복의 자리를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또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요나의 이 장 말씀을 통해 볼 때 회복을 위한 네 가지 비타민 C가 있습니다. 여지껏 하나님을 한 번도 찾지 않던 요나가, 기도하지 않던 요나가 하나님을 찾게 되죠. 현재 고통과 고난 중에 요나가 있습니다. 어둠과 절망 중에 있어요. 스올이란 단어를 쓰는데 이 스올은 무덤, 지옥, 혹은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나락, 그리고 절망과 낙심을 의미합니다. 그 와중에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부를 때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죠. 첫 번째 비타민 C, 회복을 위한 첫 번째 비타민 C는 confession입니다. 고백이죠, 고백. 주님이 나를 이렇게 하셨다. 주님이 나를 지금 이 회복과 기도의 자리로 나를 부르셨다라고 요나가 고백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이 주님을 다시 바라보겠다라는 요나의 고백, 내가 다시 예배하겠다라는 고백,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주님을 사랑하겠다라는 이 요나의 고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회복을 위한 비타민씨는 compassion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의 뜻을 알고 그리고 그 주권에 온전히 순종하고 반응하는 거죠. 육 절에 보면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우리의 생명을 구덩이에서도 건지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께서 나락으로 밀어붙이시진 않, 않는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이 마지막이라고 느껴지고 우리의 숨이 답답해질지라도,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이 마지막 상황까지 가도록 내버려 두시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요나는 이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침묵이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느껴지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일하시지 않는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건지시기 위해서 부단히 일하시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의 눈이 뜨이지 못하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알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침묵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는데요. 노래가 있습니다. 마크 밀러 이 I Believe라는 노래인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유태인 수용소 지하실 벽에서 발견된 낙서를 토대로 만든 노래입니다. 어느 유태인이 죽음을 앞두고 벽에 쓴 글인 거죠. I believe in the sun even when it's not shining. I believe in love even when I do not feel it. I believe in God even when God is silent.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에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믿는다라는 그 고백이죠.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회복을 위한 비타민씨는 consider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하냐면 여호와를 깊이 생각하고 숙고하는 거죠. 요나가 피곤할 때에 여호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칠 절에 보시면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우리가 생각을 함으로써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생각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죄를 짓는 거죠. 생각을 고쳐먹어야 되고 우리의 생각을 끊임없이 변화해야 합니다. Consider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역사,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깊이 깊이 생각해야 우리가 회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요나가 지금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묵상해보기 시작합니다. 지금 내가 어디 있는가? 지금 내 삶의 자리와 정황이 어디인가를 생각하면서 회복을 향한 길로 나아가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소통의 회복이죠. 하나님과의 막힌 담, 이 소통이 회복되는 겁니다. 소통이라는 화두가 있죠. 말이 안 통한다. 말을 걸지 않는다. 말을 하지 않는다. 사실 말을 걸어야 말이 통하고요. 말을 많이 해야 그나마 서로 알게 되고 또 서로 들어줘야 우리 가운데 소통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말을 걸어야 되고 하나님께 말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또 우리 또한 하나님께 말씀 드릴 때 하나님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과 우리의 소통이 회복되는 거죠. 팔 절과 구 절 보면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하나님과의 소통, 하나님께 앞으로 내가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이 요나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만, 하나님 앞에만 이 구원이 있다라는 고백이 이제 흘러나오는 거죠. 모든 이 네 가지 고백이 끝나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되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의 이런 고백을 듣고 싶어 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confession, 하나님께 고백하고 compassion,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consider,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깊이 생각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나님과 우리와의 막힌 담을, 그 소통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회복의 네 가지 비타민C 포인트입니다. 물고기의 사명은 여기서 끝나지만 요나의 사명은 이제 다시 시작되는 겁니다. 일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 자리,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회복의 자리, 다시 일어섬의 자리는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냐면 우리의 사명과 소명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바로 이 자리가 우리의 소명과 사명의 회복을 위한 첫 단추이며 첫 시작입니다. 무엇에 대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히 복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삶의 회복의 자리, 일어섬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눔 질문입니다. 이 장의 나눔 질문인데요. 하나님께서 그의 뜻과 의지대로 일하신다는 것을 나는 믿고 고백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서 나를 끝까지 밀어붙일 때 하나님은 여전히 내 생명을 보호하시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내게 있습니까? 우리 아까 네 가지 회복, 회복을 위한 비타민C, confession, com, confession, compassion, consider, communication. 내게 꼭 필요한 C가 지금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영적인 회복과 내 삶의 전반, 전반의 회복과 일어섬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에서 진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부분을 지금 삶 가운데 회복하시기를 원합니까? 그리고 그 회복의 자리에서, 일어섬의 자리에서 지금 내가 맡은 사명과 소명은 무엇입니까? 또한 나는 이것을 어떻게 순종할 것입니까? 이 세 가지를 함께 한 주 동안 또 묵상하시고 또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삶에서 회복해야 될 곳이 있다면 회복하시고 또 일어나야 될 자리가 있다면 일어나셔서 다시 하나님의 소명과 말씀 가운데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요나서 삼 장을 읽어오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